여러분 안녕하세요, 서정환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스매싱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. 스매싱이 안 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몸에 힘이 너무 빠져서 중심축이 안정적으로 잡혀있지 못하게 되면 스매싱의 임팩트가 굉장히 흔들릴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. 이 문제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제 친동생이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동생 이 스매싱 연습을 시켜줄 때 몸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코어에 힘을 많이 주고 스매싱 연습을 했었고, 지금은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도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일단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치. 몸 힘은 그래도 많이 잡힌 것 같은데? 오케이. 오케이. 아직도 몸이 좀 많이 흔들려. 그치, 그치. 예전에 이렇게 쳤잖아. 그치. <laughs> 흉내 잘 낸다. 옛날 흉내 잘 낸다. <laughs> 그치, 그치. 옛날에 이렇게 했다고 딱. 몸에 딱 힘 빼고. 오케이. 다시. 그치. 그치. 왼쪽 힘 잡아. 그치. 왼쪽 어깨에 힘 빠지면 안 돼. 그치. 왼쪽 힘 빠지지 마. 그치. 아, 저 몸이 풀렸잖아. 이번에는 코어가 풀렸어. 오케이. 전체적으로 골고루 딱 텐션 유지. 힘이 좀 풀리네. 응. 힘이 제일 힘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힘이 이렇게 풀려요.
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동생이 몸에 힘이 있을 때는 그래도 몸을 안정적으로 딱 잡아놓고 스매싱을 때리기 때문에 굉장히 자신있게 때릴 수 있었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셨을 거예요. 그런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체력이 떨어지니까 이제 몸이 좀 쉽게 무너졌는데, 계속해서 이렇게 근육에 자극을 주면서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중요한 거고, 이 힘을 얼마만큼 줘야 되는지는 사람마다 다릅니다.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몸이 이렇게 테이크백 할 때부터 흐느적거리는 게 굉장히 심했어가지고 배에 힘을 꽉 주고 스매싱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다는 느낌으로 해야 했었습니다. 어떤 특정 스킬을 수행하려고 할 때, 지금은 이 특정 스킬이 스매싱이겠죠. 이 스매싱을 할 때 힘이 부족한 순간이 있는 분이라면, 제 동생처럼, 그러면 계속해서 힘을 쓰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제 동생도 처음에 힘이 막 흐느적거리던 수준이었는데 힘을 딱 꽉 주고 스매싱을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힘들었거든요. 굉장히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부자연스러워 보이기도 하고, 물론 힘을 잘못된 방향으로 사용을 하면 안 되겠지만 이제 그거는 지도자의 몫이고, 정확한 방향으로 힘을 계속해서 써 버릇해야지, 자극점을 계속해서 줘야지 그 근육이 키워지고 또 이렇게 동작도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뇌에서 그 동작을 할 때 힘을 주는 패턴을 기억하고 또 해당 근육이 충분하게 키워질 때까지는 그렇게 계속해서 좀 트레이닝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고수들이 스매싱을 할 때 힘을 빼고 편안한 느낌에서 스매싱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거랑 똑같이 하면 그게 똑같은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제 동생이 이 스매싱 트레이닝을 하기 전에 몸이 흐느적거리는 습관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러면 그때 당시에 스매싱이 떴을 때 제가 30에서 40% 정도의 힘을 주는 거랑 제 동생이 100%의 힘을 주는 거랑 역치가 비슷한 겁니다. 왜냐면 저와 동생의 이 스매싱이라는 동작을 할 때 근육이 기억하는 패턴과 가지고 있는 힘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이거를 근육 관련된 강의를 제가 조만간 하나를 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
중요한 게 뭐냐면 텐션이 같은 힘으로 유지가 돼야 돼. 근데 힘이 있다가 세게 줬다가 풀렸다가 세게 줬다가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거든. 그래서 적당한 힘의 텐션으로 쭉 가는 게 중요해. 근데 이건 근데 처음에 좀 어쩔 수 없어. 힘을 너무 안 준 버릇한 너는 힘을 그냥 100% 주려고 노력을 하고 하다 보면 이제 그 힘 게이지가 네가 힘이 올라오잖아. 그러면 이제 또 떨어뜨려서 이렇게 쭉 가야 돼. 아, 나쁘진 않아. 괜찮아. 그치. 힘 텐션 유지해. 일정하게. 그치, 그치. 방금 그 느낌. 몸의 텐션이 쭉 유지가 됐다고. 그러니까 흔들림이 없어지는 거야. 뭔지는 알겠어? 폼 괜찮아.